아, 이것도 좀 같이 좀
우리 시는 이번 국립공원 계획 변경 구역 조정 기준안에 큰 기대를 걸고 시와 시민의 공통적인 의견으로 육지부 사십팔 제곱킬로미터 중 영 점 칠 퍼센트인 삼 점 칠사 킬로제곱미터와 해상부 백팔십팔 킬로제곱미터 중 영 점 팔, 영 점 팔 퍼센트인 십오 점 육칠 킬로제곱미터를 해제 요청하였다. 그러나 환경부의 공원계획 변경안은 우리 시 해제 면적을 고작 이십육 필지 약 영 점 영일 킬로제곱미터는 조정하였고, 오히려 환경부는 욕지도 지역 주민의 생업의 터전이 욕지 사랑지역 특정도서 등 육팔십육 필지 약 십사 점 일 킬로제곱미터 공원구역으로 추가, 추가 편입시키는 만행을 저질렀다. 특히 욕지면 내 거치리도, 외초도, 자사리도, 적도동, 구미, 노대, 동항, 연하리 특정도서 지역 일곱 곳 이십이 점 육 킬로제곱미터에 대하여 신규로 국립공원으로 편입 지정하면서 관할 지자체인 통영시와 지역 주민 및 토지 소유자의 사전 의견이나 협의, 토지 소유자 및 지역 주민의 현장 설명회 한 번 없이 일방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공원 계획안 도면만으로 주민 공람 공고를 하면서 정작 신규 편입되는 욕지 지역 주민 일람 서류, 욕지 주민들에게는 일람 서류를 발송하지도 않고 지역 주민의 의견을 전혀 수렴하지 않는 등 시대를 거스르는 있을 수 없는 행정행위와 더불어 국민들의 알 권리를 현저히 침해하는 부당한 시대착오적인 행정을 자행하였다. 환경부는 오십여 년간 인허가권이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휘두르면서 지역 주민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고 또 오로지 주민들이 고통을 감내해 주기만을 강요하고 있으며 업에도 없는 종량제를 내서 지역 주민의 생존권은 아랑곳하지 않고 특정 도서지역 등을 신규로 편입함으로써 민심을 이반시키고 호도하며 부당한 행정으로 주민을 우롱하다 못해 일방적이고 오만하기까지 한 불합리한 공원구역 조정안은 결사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천명하며 국민, 아, 국립공원과 지역민의 대립과 불신, 갈등을 더 넓고 깊게 조장하는 환경부의 행위를 강력히 규탄한다. 환경부는 오십 년간 과도한 규제로 주민에게 고통을 안긴 과오를 각성하고 어민 생존권을 말살하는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 국립공원 구역 조정안을 즉각 철회하라. 욕지지역 특정도서 공원구역 신규 편입안을 즉각 철회하라. 이상.